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양과 잃어버린 동전의 비유를 통해 회개한 죄인 한 사람의 가치와 하나님의 마음의 깊이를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일 절에 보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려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죄인들이 나옴을 싫어하며 수군거렸습니다. 여기서 죄인들은 누구인가 하면 바로 세리, 세리, 로마 제국의 식민 통치 아래 세금 징수를 맡은 유대인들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또한 이 사람들은 부정직하게 많은 세금을 챙겼기 때문에 유대인 사회에서 미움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족들에게는 배신자로 여김을 받아서 또 종교적으로는 부정한 자로 여겨졌습니다. 이 대표적인 세리 두 사람이 마태와 삭개오입니다. 마태는 누구입니까? 회개 전에 마태는 세리였고 죄인이었습니다. 예수님 오기 전에 그의 가치관은 돈과 개인의 이익을 따라서 자신의 삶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회에서는 민족을 팔아버린 부정한 사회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나아갔을 때 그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하는 자로 예수님을 따르고 마지막에는 복음서의 저자, 마태복음의 저자로 우리에게 기억이 남게 됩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예수님께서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다 하시며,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부르러 왔노라 라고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친히 오셔야 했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삭개오, 두 번째 삭개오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가 키가 작아서 예수님이 오신다 말씀을 들었을 때 예수님의 얼굴을 볼 수 없어서 뽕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신학교에서 이 삭개오 본문을 깊이 묵상하며 여러 가지 적은 것들이 있는데요. 삭개오는 십구 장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 주님을 만났을 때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했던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는 바로 회개하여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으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것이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나 하면서 자신의 삶을 바로 돌이켜 주님께로 돌이키게 됩니다.
그때 주님의 선포가 십구 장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부터 십 절까지 이루어지는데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하며 삭개오의 영혼과 그의 가정이 구원받았음을, 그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주님이 그를 찾고 계셨다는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주님은 사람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끝끝내 주님 앞에서 회개하지 않고 주님 앞에서 죄인으로 남았지만 이 그 사람들이 말하는 죄인들은 주님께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 주님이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예수께서 이 일에 대하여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잃어버렸을 때 그 상실이 주는 감정은 다양할 것입니다. 작은 물건을 잃어버렸다면, 또 작은 관계를 잃어버렸다면, 또 자신에게 의미 있는 무언가, 안정감을 주던 무언가, 소속감을 주었던 무언가를 잊어버린, 잊어버릴 수도, 잃어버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이 상실의 무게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시고 계신 겁니다. 제가 금요일 날 저희 엄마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김해 부잣집 딸로 자랐고 유명했는데 폐물을 잃어버렸다고 저한테 전화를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그 가치가 제가 보니까 좀 크더라고요. 소중하게 나들이 갈 때만 착용하던 목걸이를 잃어버리셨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 거였어요. 그 잃어버린 마음을 애통해 하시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라고 하는데 제가 그 마음의 무게를 느껴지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걸요? 누가 들고 갔을까요? 그런데 엄마 집에 누수가 생겨서 실제로 관리소장 사장, 사, 관리소장님이 들어오셔서 뭐 누수가 어디가 되는지 보셨고 또 공사하시는 분들이 왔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가져갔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엄마가 잘못 놔둬놨는지 누군가의 손을 탔는지 알 수 없지만 우리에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하나님한테 바로 긴급하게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엄마가 돈을 잃어버렸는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소중한 건 엄마한테 너무 가치 있는 건 거예요. 나들이 갈 때 소중하게 보관했다가 한 번씩 자랑하기 위해서 끼던 그것이었어요. 돈의 가치도 일, 이백이 아닌 거를 잊어버린 그 마음이 얼마나 분통스럽고 화가 나고 혼란스러웠겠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기도가 되더라고요. 하나님, 엄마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달라고. 잃어버린 물건과 상관없이 정신과 육체가 피폐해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상실에 대한 무게는 다를 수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어, 상실과 절망은 어, 실제로 느끼는 갈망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 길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잃은 것을, 잃은 것은 우리에게 갈망을 주고 회복, 회복을 바라고 누군가 찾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문이랍니다. <laughs> 제가 읽었지만 말이 어렵죠. 그러니까 그 갈망, 잃은 것을 회복하고자 하는 갈망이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것이고 하나님 앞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게 하는 길이라는 것에 대해서 씨에스 루이스가 철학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님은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버려두고 가는 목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어, 저희가 잘 알고 있듯이 양이 무리를 떠나면 생기는 일들에 대해서 제가 어, 짧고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은 기본적으로 무리 생활을 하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제 양을 키워본 적은 없거든요. 양을 터키에서 먹어본 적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양고기는 맛있고 쿠르반 바이람 때 양이 실, 어, 산채로 이렇게 이 무슬림들은 할랄이라고 피가 부정하게 여기기 때문에 짐승이 피를 끝까지 다 쏟을 때까지 살려두는 거예요. 피 한 방울이 남지 않을 때까지. 그러니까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짐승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피가 철철 나도 이 양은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피 한 방울 끝까지 다 없을 때까지. 이것이 할랄이라는 음식인데 사람들이 잘 몰라서 할랄이 정한 음식이다 하고 많이 외치는데요. 이 양들이 무리를 떠나면 포식자에게 표적이 된답니다. 양들은 방어 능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코요테나 포식자들이 혼자 있는 양이 쉬운 먹잇감이 됩니다. 그래서 서로 경계하고 보호할 수 있는 공동체가 없다면 매우 이런 늑대나 코요테에 취약하게 된답니다. 두 번째는 먹이와 물을 찾기 어려워집니다. 양은 방향 감각이 약하고 목초지를 스스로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제대로 무리를 지어서 우 따라가게 되면 물을 마시기도 하고 또 꿀을 찾기도 하는데 혼자 뚝 떨어지면 굶거나 탈수로 사망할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 세 번째, 양은 방향 감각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방황한답니다. 이 길인가 저 길인가 계속 방황하다가 더 깊이 길을 찾지 못하고 고립되어 스스로, 스스로를 고립시킬 수밖에 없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또한 어, 두려움에 휩싸여서 양도 두려움에 휩싸인답니다. 우리가 혼자 있어서 이 뭔 일을 당하면 당황하듯이 양도 두려움에 혼자 있기 때문에 공동체에 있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에 휩싸여서 당황하거나 또 험악한 지대를 건너다 미끄러지고 혼자 있을 때 쉽게 사고가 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 양도 뼈를 가졌기 때문에 골절이나 타박상, 기타 등등을 입을 수 있겠죠.
또 이거는 좀 놀라운 거였는데 심리적인 불안으로 건강이 악화될 수 있답니다. 양은 사회성이 매우 강한 동물이라서 무리에서 떨어지면 스트레스를 강력하게 받는답니다. 이 스트레스가 사람한테도 취약하지 않습니까? 면역력을 저하시키고 소화불량, 또 질병을 유발시켜서 건강 문제로 <laughs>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양이 이렇게 떨어지면 이 오늘 방금 나열한 그 문제로 나아가는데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주님이 우리가 양이고 주님이 목자라 하시며 우리를 인도해 주는 대로 무리가 함께 가기를 원하시는데 그 가운데 어떤 양무리 하나가 뚝 떨어졌으면 주님은 우리 아흔아홉 마리 같은 우리 무리를 남겨두고 그 한 마리 양을 찾아서 떠난다는 말씀이십니다. 그 양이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 아니, 아닙니다. 생명은 하나, 두 개, 세 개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생명 그 자체로 존귀하기 때문에 주님은 그 양 한 마리 개가 떨어져 있으면 반드시 죽겠고 다치겠고 고립되겠고 어쩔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걸 알기 때문에 주님이 그 양을 찾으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양을 찾았을 때 기쁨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기쁨은 개인의 회복이 공동체의 축제로 이어짐을 보여줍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하시면서 그 개인 한 사람이 주님 앞에 돌이키고 자신의 삶을 회개하며 나오는데 그것이 곧 공동체의 축제가 되고 하나님은 더 기뻐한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아흔아홉에 인하여서 기뻐하는 것보다 더 크게 기뻐한다고 말씀하시며 잃은 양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우리 주변에 잃어버린 양들이 없는지 잃어버린 생명들이 없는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안 믿는 가정에서 물론 저희 할머니는 예수님을 잘 믿으셨고요. 저희 어머니 때 조금 어머니가 불신 결혼을 하셔서 믿음이 끊겼지만 저희 할머니는 늘 새벽 기도를 다니시고 예수님을 잘 믿으셨던 분이셨어요. 어, 저희 엄마 아빠가 안 믿는 상황을 제가 판단했을 때 가장 먼저 했던 것이 저희 엄마 아빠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저희 할머니가 불교를 다니시고 어, 물론 절에는 가끔 가시는 불교인이었지만 그 영혼을 사랑하고 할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할머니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을 때 우리 집에 살짝 오셨을 때 제가 복음을 전하고 저희 아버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가자고 하시면 말씀드리면 아유 허리가 아파서 오래 못 앉아있고 또 이런 환경이 낯설기 때문에 불편해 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교회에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구든지 예수를 자신의 구주로, 개인적인 구주로 고백할 때, 입으로 시인할 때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모든 상황을 제가 알지 못하지만 마음에 안타까움이 있고 교회에 나왔으면 좋겠고 예수를 믿었으면 좋겠고 내가 가진 기쁨을 같이 누리면 좋겠고 불평불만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삶을 살아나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다면 그분에게 예수를 영접하는 기도문을 같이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작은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주의 성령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께서 그의 삶을 붙잡으시고 결국은 하나님의 품으로 안아주시는 그 소중한 간격을 누리시게 되실 겁니다. 오늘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다고 나옵니다. 드라크마는 그리스의 어, 화폐라고 나오고요. 은전이라고도 나오는데요. 어, 직장인들이 하루에 일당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십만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 십만 원의 가치는 작을 수도 있지만 그 여자는 그것을 찾기 위해서 온 집안을 쓸면서 찾았다고 합니다. 저도 뭘 잘 잃어버리는 스타일은 아닌데 가끔씩 정신이 없을 때 잊어버려요. 그러면 그때 제가 무엇을 하겠습니까? 어디 갔을까? 라면서 당황해 하지 않고 오랜 다년간의 훈련을 통해 깨달은 걸로 하나님께 먼저 기도를 합니다. 소리 내서 하나님 아버지, 제가 그걸 잊어버렸어요. 도대체 찾을 수가 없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까지 말로서 뱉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찾, 찾게 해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찾으면 반드시 그것을 찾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시, 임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뭐 없어요. 저한테 맡기지도 않고 자꾸 저한테 찾아, 찾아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나한테 맡기지 않고 찾아내라고 하면 곤란하다. <laughs> 그러나 네가 찾지 못할 때 하나님한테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찾게 해주신다 라고 하면 우리 아이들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손을 모으고 기도해요. 하나님, 제가 잃어버린 뭐를 찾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러면 저는 이제 가슴이 두근두근하죠. 제가 드디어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그러면 몇 분 안 돼서 그걸 찾아요. 그리고 제가 거봐라, 하나님 찾게 해주시지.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얘기하면 그 아이 마음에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내 입술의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하나님 함께 하시는구나. 나는 작은 것 잃어버려서 발을 동동 구르지만 하나님 그거 찾도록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잃은 한 드라크마에 어쩌면 가치는 내가 아홉 개 있으니까 한 개 안 찾아도 되겠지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고 잃어버린 그 동전을 잃어버리면 그 동전은 가치 없이 먼지가 묻고 쌓여버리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나 그녀가 그것을 찾아서 그것을 가치 있게 사용했을 때 그 가치가 빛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과 체력과 내가 가진 사회력과 내가 가진 학업, 지식 모든 것을 사용하여 주께서 가치 있게 사용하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부르셔서 몸된 교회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몸으로서 머리된 주님의 마, 마, 말씀을 따라서 움직이고 기동하고 몸된 교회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제가 옛날에 음, 기독교 교육과를 나왔기 때문에 어, 교생 실습을 갔었습니다. 브니엘 남고로 갔었는데요. 그때 중학교 일 학년 아이들을 맡았는데 우리 교생 선생님 같이 간 선생님 중 한 분이 이 영상 설교를 하는데 그건 알고 있는 내용이었는데 또 그때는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만 원짜리였나요? 오만 원짜리였나요? 오만 원짜리를 싹 구겨가지고 그걸 땅에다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오만 원짜리의 가치가 훼손됐는지 안 됐는지 물어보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성도님들? 오만 원짜리를 구겨서 뭉쳐가지고 쓰레기통에 버리고 발로 꾹꾹 밟아서 그것이 뭔가 좀 묻었다고 해서 오만 원짜리의 가치가 훼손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요새 돈은 좋아서 세탁기 빨아도 찢어지지도 <laughs> 않더라고요. 그와 마찬가지로 어쩌면 예수님 밖에 있어서 그 소중한 가치, 생명이라는 가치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믿지 않은 자들도 생명의 가치를 알기에 한 영혼 생명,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의사들이 고군분투하고 소방관들이 애쓰고 경, 경찰관들이 애쓰는 것처럼 주님은 이 생명의 가치를 정확하게 이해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이 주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자기 자신의 본 모습이 드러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의 은사와 재능과 역량이 개발되고 성숙되어지는 것을 주님이 아시기에 잃어버린 이것에 대해서 여인의 비유와 어린 양의 비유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회개하는 자가 있을 때 천사들도 기뻐하고 하나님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감사하지만 이것을 또한 우리 잃어버린 자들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변에 잃어버려졌거나 상처받은 사람들이 있다면 외면하지 말고 손 내밀어 주시기를 바람, 바랍니다.
친구, 가족, 이웃 중 힘들어하는 소외된 이들, 주님이 가치 있게 보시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기도하고 사랑으로 품어주고 또 권면하고 어쩌면 부딪힐 수 있다면 그 부딪힘조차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영혼을 찾기까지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을 따라 우리가 그렇게 움직이면 좋겠습니다.